자, 이번 시간에는 혈액형 유전인데요. 혈액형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게 에이비오 혈액형이에요. 자, 특징은요. 어, 에이비오 혈액형은 우열의 관계가요. A형하고 B형은 우열 관계가 없어요. 동등해요. 그리고 O형이 제일 약해요. O형이 열성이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표현형이 겉으로 A형이 나왔다는 건 A와 A가 만나서 A형이 나올 수도 있고 A가 O를 만나도 겉으로 볼 때는 A형이 나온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B형은 어떨까요? B형은 유전자형이 B와 B가 만나도 B형이 나, 당연히 나오는 것이고 열성인 O를 만나도 B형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에이비형은요? 에이비형은 반드시 A와 B가 하나씩 있을 때만 에이비형이 나와야 되겠죠. O형도 마찬가지로 O형이 제일 열성이기 때문에 O형은 누구랑 만나도 다 안 돼요. 자기끼리만 있어야지 O형이 나온다. 네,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A와 B 사이에는 우열 관계가 없고 A와 B는 대립 유전자인 O에 대해서는, O형에 대해서는 우성이 된다 라는 걸 알면 이 표현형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유전자형에 따라서 가능하다. A형은 두 개의 유전자형이 가능하고 B형도 두 개의 유전자형이 가능하고 에이비형은 하나만 가능하고 O형도 이거 하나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가계도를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만약에 아빠가 에이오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엄마가 비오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그럼 아빠는 겉으로 볼 때는 무슨 형이 나오겠어요? A형이 나오죠. 엄마는요? 겉으로 볼 때는 B형이 나와요. 그러니까 아빠가 A형이고 엄마가 B형인데 어, 이 사이에서 O형이 나올 수 있나요? 응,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아빠가 만약에 O형 유전자를 주고 엄마도 만약에 O형 유전자를 주면은 이 둘이 만나서 이 둘이 만나면 뭐가 나올 수 있다? 오, O의 자손이 나올 수 있죠. 그럼 얘는 겉으로 볼 때는 무슨 형이 나오는 거예요? O형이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아빠가 A를 주고 엄마가 B를 줄 수도 있죠. 그럼 A하고 B하고 만나면 에이비형이 나올 수 있죠. 에이비, 에이비 유전자는 겉으로 볼 때 무슨 형이에요? 에이비형이죠. 또는 A가 O와 만나서 에이오, B가 O를 만나서 비오가 나올 수 있는데 이때는 에이오면은 겉으로 볼 때는 A형, 비오는 B형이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에이오, 아빠가 비오면은 유전자형이 에이오, 비오면 에이비형, A형, B형, O형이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의 확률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반대로 얘기하면 자녀가 만약에 O형이 있었다? 아빠가 A형, 엄마가 B형인데 자녀가 O형이 있었다? 그러면 아빠는 에이오, 엄마는 비오를 가지고 있, 반드시 O를 가지고 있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이 부모에서 태어날 수 있는 유전자형은 에이에이, 에이오, 비오, 오오 유전자형을 가질 수 있는 자녀가 태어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게 바로 혈액형 유전. 여러분 집에서 가계도를 가지고 만들어서 여러분 혈액형들이랑 엄마 아빠 혈액형 비교해서 한번 해보세요. 재밌겠죠? 수고했습니다.